맞춰 겨루기 준비! 일수 앗! 이수 앗! 맨손수 앗!
에 이어 제병지휘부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행사를 총지휘하고 있는 제병지휘관 박안수 중장은요, 육사 46기로 8군단 참모장, 지상작전사령부 작전계획서장, 39보병사단장, 2작전사령부 참모장 등 야전과 전투부서의 주요 직책을 모두 역임하는 등 연합 및 합동작전, 통합방위작전, 장병교육훈련 등 폭넓은 군사 전문성을 겸비해 이번 행사의 통합 이끄는 최고 적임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네, 지금 사열을 하는 모습이고요.
육군 제병 참모 정성만 중장은 육각경 31기로 연합 및 합동작전, 통합방위 군수 분야 전문교육을 위한 전문가입니다. 공군 제병 참모 이충재 중장은 공사 41기로 군수 및 교육훈련 분야 전문가고요. 해병 제병 참모 박성순 중장은 대사 48기로
우리 부대 지휘부가 들어오고 있는데요. 이 소리가 굉장히
네. 지금 들어오는 차량은 보병 전용 차량 하차는 물론 헬기와 무장차도 확인가 가능합니다.
너와 내가 아니면 누가 지키랴. 침략의 우리를 노리는 적군 너와 내가 아니면 누가 이루랴. 남북으로 끊어진 결의의 핏줄 이 땅과 이 바다 이 하늘을 위해 너와 내가 맞잡은 선 방패가 되고 너와 나의 충정 속에 조국은 산다. 아, 달려 싸워 지킨 꿈을 이어 저그역 굳게 서자 내 결의를 위해.
태극기 다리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너와 내가 아니면 누가 지키랴. 힘차게 뻗어가는 조국의 하늘 너와 내가 아니면 누가 빛내랴. 만만년 이어온 유구한 역사 내 부모 내 형제 내 조국을 위해 너와 내가 무릎 꿇는 방루가 되고 너와 나의 충정 속에 조국은 산다.
지금 태극기 좀 태극기 좀. 예.
아, 달려 싸워 지킨 그를 이어 저그 영국에서나 내 결의를 위해.
네 발을 장착을 해서 적어도 대공포로 사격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어 행진하고 있습니다.
전성의 하늘 별과 함께 빛나는 소명의 눈빛 새벽 이슬 대지를 가득 적셔도 철석 같은 산의 의지 평안이 없다.
중장이라고 3m 폭을 가능하게 해주는
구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뒤로는 고위체급 부대가
이용해서 스텔스 무기로 전격탄 무기 같은 경우에는
네, 자폭 드론에 이어서 무인 잠수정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규모가 상당하네요.
그렇죠. 네, 무인 잠수정을 해군에서 지금 설치하고 있는 이 해군에서 보면 돼 있기 때문에 우리 군의 미래 청사진을 보여주는 그런 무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번 국군의 날 행사관의 아미타이거의 대표적
KMER 미사일.
천궁이 눈앞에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어, 요 막 소리가 보고 있다.
장악하는 장면인데 장거리 지대공 유도무기가 되겠네요.
어? 어. 무대 앞이야. 어.
있는데요.
어.
사실 지금 우리나라의 명치
어딨네? 어, 거기 있어. 네가 왔어. 그 보드 먹고.
일격하는 정말 대표적입니다.
어.
네, 이어서 지대지 미사일 현무가 지나가고 있는데 현무는 북한이 지대지 미사일이죠.
잘 안 들려? 뭐라 거기 있어, 그러면. 어.
북한 전 지역에 대해 매우 높은 정밀도로 타격이 가능합니다.
어. 어. 어? 그거 끝나고 1시간, 5시까지 하잖아. 끝나고 먹자. 우리도 안 먹었어. 어, 어. 전화 밖에서, 어?
행진을 함께 보셨습니다.
온다고?
들이 얼마나 많은 모습을 정말 편하게 누리는지 알 수 있는
네, 국군 군기단 그리고 육군 군기단이 함께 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육군 군기단은요, 건군 75년 이후 수많은 병장들이죠. 국군과 생명을
우리는 공군이 제 성공과 같은 존재입니다.
우리 군은 일상으로 이장되고
하늘 지키는 우리
여러분에게
충정과 투지로서 오늘을 산다.
북한 기관들은 이
번개 푸른 날개 구름을 뚫고 산다는 사명감에 날개를 편다.
지휘관 특히 3사관학교를
자, 또 뒤이어서 육군 의장대가 입장을 하고 있는데요. 김국중 소령의 지휘 아래 각종 행사가 완벽한 또 의장 행사를 지원하는 부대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대한민국 육군의 탈북자 복장이라고 하잖아요. 네, 그런데 그에 못지않은 K각 군기가 활짝 완전히
농구를 준비한 지도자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사랑의 혼을 담아 대한민국을 가슴에 품고 세계를 향하는 미래 총리라는 속에 우리 육군 사관생도들도 손을 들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멋둥이 나들들의 모습 보고 계십니다. 이번에는 육군 3사관학교 생도 제대가 보이는데요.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또 맞아주고 계시네요. 국가의 충성을 국민의 헌신에서 만드신 육군 3사관학교 생도
육군 3사관학교는 1968년 지금없이 개교 이래 국가 평화를 유지하기 위한 영원 불멸 다짐하는 호국 간성의 깊은 단어로
네, 화려한 제복의 단원과 생도들의 뒤로 육군 보병대대 제2신속대응사단이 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적의 심장을 파고드는 최전방 사단 육군 제2신속사단이 장병들이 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제2신속대응사단은 2021년 1월 1일 편성된 부대로 대한민국 최초의 공정, 공중, 공상 사단으로 첨단 과학기술의 핵심인 워리어 플랫폼 장비로 무장한 부대입니다.
네, 뒤이어 또 엄청난 함성과 함께 특수전대대가 입장하고 있는데요. 육군 특전사를 말하는 거죠?
맞습니다. 안 되면 회개하라. 충성, 명예, 단결. 특수전대대 장병들이 용맹하게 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특수전사령부는 1957년 부대 창설 이후 수차례 대실수 작전에 참가하고 또한 레바논, 남수단 등 해외 파병을 통해 유교소량과 국제 평화 유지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네, 기자님 그런데 복장이 다 다른 이유는 뭔가요?
마다 그들의 임무가 다 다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육지, 공중, 해상, 해중에서 그들이 어떤 복장을 하는지 진출하는
네, 다음은 해군지휘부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해군지휘관 김병태 대동은 해상 47기 군관에 서해 작전구역 해상지휘관, 해군 독립사령관, 인천 해역방어사령관 등 해상 및 육상 주요
그 어떤 상황에서도 반드시 수호해야 할 상징으로 지금 보시는 군기입니다.
네, 겨울 병과 여름 체험을 하면서도 이 축제를 즐기고 있는 우리 장병들 모습 보고 계신데요. 해군 의장대의 모습 보고 입니다. 박태용 대위의 지휘 아래 전방 여러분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공군사관학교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충무공에 따른 철통같이 생활 최적의 해군 해병대 장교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미래 해병 지역 해군 사관학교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 해군 혼설대대가 입장하고 있는데요. DDT가 여기에 포함이 되는 거죠?
맞습니다. 지금 해군은 이역만리 아덴만에서 대한민국 해양 수호와 세계 평화의 유지 임무를 수행을 하고 있고, 대한민국 곳곳에서 우리의 영해를 지키기 위해 많은
자, 뒤로는 빨간 깃발을 휘날리며 등장하고 있는 귀신 잡는 해병대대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해병대 장병들이 용맹한 자태를 뽐내면서 행진을 하고 있는 모습 보고 계십니다.
해병대는 1949년 4월 15일 창설하여 6.25 전쟁, 베트남 전쟁, 영토 포격전 등에서 무적의 전술을 통해 유감없이 뛰어드는 수행을 한 부대입니다. 한바닥 해병대, 전남 해병, 추석 관측 대한민국 해병대 많은 성원.
네, 정말 이 위엄을 보면요, 귀신도 무서워서 도망갈 것 같습니다. 한 김훈경 준장은 공사 44기로 공군 제29 전술개발 훈련비행 전대장, 공군본부 장교 인사과장을 역임했으며 현재 공군사관학교 전대장으로 근무하고 계십니다. 네, 역시 멋진 행진곡이 이곳 광화문 일대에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여기 계신
공군 작전체의 명예와 전통을 간직한 공기단. 공기단은 공군 전기기 구성의 대규모 구성, 전통과 명예의 상상으로 어떠한 상황에서도 충무공의 정신을 간직하고
모습 여러분 뜨거운 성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공군사관학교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명의 장교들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공군 혼성대대가 입장을 하고 있는데요. 조종사 및 폭발물 처리사, 국정통제사, 특수임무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공군은 항공우주력을 운영하는 한국을 지키는 가장 큰 힘, 공군 혼성대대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우리 국민들에게 거수경례를 하면서 입장하고 있는 공군작전사령부 모습 보고 계십니다. 네, 오늘 행진을 위해서 이렇게 현장을 지켜주고 계신 국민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예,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군인 여러분들이 이런 멋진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것은 바로 국민 여러분들의 성원과 지지 때문입니다. 군은 사기를 먹고 사는 직장이기 때문에 국민 여러분들의 성원은 언제나 저에게 힘이 됩니다.
맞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이 국군의 충성과 헌신에 감사하고 축하하는 날이기도 하고요. 국군은 국민의 군대로 국민과 함께할 때 가장 사기가 충전되죠.
NTC 파병 훈련을 실시한 후 한반도에서 9개월 동안 임무를 수행하는 부대입니다. 현재 순환 배치 여단은 이 4사단 2여단이 지난 6월부터 임무를 수행하고 있고요. 부대의 애칭은 마운트.
네, 그런데 기존에는 유엔 의장대와 미 군악대가 참가하는 수준이었는데 이번에는 규모가 커진 거라고 말씀을 해주셨죠.
네, 좀 더 크게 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제 군사경찰 MC가 마지막에 국군부대와 장비부대의 행진의 마무리를 짓고 있습니다.
예.
네. 자, 노보부대와 장비부대의 행진의 마무리를 군사경찰 MC가 또 함께 해주고 있는데요. 역시 흔들림 없는 모습으로 여러분에게 네, 흥겨운 행진곡을 들려주고 있는 우리 국군문학대에게 여러분들 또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뒤이어서 미래주역 제대가 들어오고 있는데요. 미래주역 제대는 어떤 ROTC라고 적혀 있네요.
예, 군인들이 조국을 향한 열기를 잘 보여주는 이런 행사를 준비해서
네. 앞으로 우리가 통일로 성장할 날을 기대하며 국내와 미래주역 세대가 행진이 거의 마무리가 되어 가는데요.
10년 만에 하는 행사이고 오늘 비가 많이 내리기 때문에 어떤 행사가 진행될지 정말 기대를 하면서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조금 전에 모든 국민 여러분들이 보셨듯이 그 당당한 모습 그리고 힘 있는 모습을 보게 돼서 정말 이 자리에 함께한다는 게 굉장히 자랑스럽습니다.
저도 굉장히 영광스러운 시간이었습니다. 자, 오늘 우리 대한민국 국군은요, 건군 75주년 국군의 날 행사를 통해 대한민국 국민은 물론 전 세계에 즉각 운용할 수 있는 압도적인 첨단 무기를 보여줬고요. 또 싸워 이기겠다는 장병들의 결연한 네, 영명고등학교 마칭 밴드가 멋진 연주를 들려주고 있습니다.